교회가 막 건물 삐까번쩍 지으면 세상이 그걸 존경의 대상으로 삼던가요? 막 전 세계에서 설교 제일 잘하는 목사가 되면 세상이 그걸 무서워하던가요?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입만 살았다 그러죠. 오늘 우리가 진짜 세상이 우리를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만들고 싶은 열망이 있다면 거룩을 추구하십시오. 그분의 거룩을 닮으려고 모든 걸 거기다 거십시오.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지탄의 대상이 되어버린 지 오래입니다. 세상이 교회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교회가 세상과 다를 게 없고 교회에 속한 신자들이 뼛속 깊이 세속적인 가치관에 오염되어 있어서 세상보다 더하다는 소리를 듣고 있기 때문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러한 가운데 과거 분당우리교회 이찬수 목사가 교회가 회복해야 할 것은 으리으리한 교회의 건물 또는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하는 명설교가 아니라 거룩이라고 밝힌 메시지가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목사는 과거 전한 설교에서 무엇으로 세상이 우리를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할 수 있을까? 세상이 지금 교회를 너무 함부로 대하고 있는 거 아닌가? 세상이 교회를, 저 같은 목회자를 너무 막대하고 있는 거 아닌가? 세상이 우리를 막대하지 못하도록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이 있다면 주님을 닮은 거룩을 회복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교회가 건물 삐까번쩍 지으면 세상이 그것을 존경의 대상으로 삼던가? 전 세계에서 설교 제일 잘하는 목사가 되면 세상이 그걸 무서워하던가? 무서워하지 않는다. 입만 살았다고 한다. 오늘 우리가 진짜 세상이 우리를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만들고 싶은 열망이 있다면 거룩을 추구하라고 전했는데요. 세례 요한이 복음을 전하다가 목숨을 잃은 게 아니라 세상에 불순응했기 때문에 순교를 당한 것이라고 주장하며 세례 요한의 죽음이 신자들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도 일깨웠습니다. 이 목사는 어떤 분들은 세례 요한의 죽음이 무모하다, 허무하다 이렇게 분석하는 사람도 있는데 정말 뭘 모르는 분석이라고 생각한다고 운을 뗐습니다. 이어서 예수 전하다가 오실 메시아를 전하다가 순교를 당한 게 아니다. 왕 보고 똑바로 살아라. 뭐냐 이게? 이러다가 죽은 게 세례 요한이다 라며 존 스토트 목사님이 쓰신 제자도라는 책의 부제가 변함없는 핵심 자질 8가지라고 말씀드렸다. 이 자질 중에 제일 먼저 나오는 첫 번째가 세상에 대한 불순응이다 라고 강조했는데요. 다음과 같이 책의 내용을 인용하기도 했습니다.
교회는 주변 세상에 대해 이중적인 책임을 가진다. 한편으로는 우리는 세상 속에 살고 세상을 섬기며 세상에서 증인의 역할을 담당해야 한다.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세상에 오염되지 말아야 한다. 세상에서 도피하여 거룩함을 보존하려 해서는 안 되고 세상에 순응하여 거룩함을 희생시켜서도 안 된다. 이 목사는 그래서 존 스토트 목사님이 강조하는 제자도의 변함없는 핵심 자질 8개 중에 첫 번째가 세상에 대한 불순응이었다. 세례 요한의 죽음이 헛되다고 했는가? 누가 그런 얘기를 하는가? 세례 요한이 온전한 제자의 삶을 살았다. 그렇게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근거가 여기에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전했습니다. 이 목사는 그는 세상을 섬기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이 역할을 행하는 한편 세상에 오염되지 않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았다는 거 아닌가 라며 제가 부끄러워해야 되는 게 있다면 말주변이 없어서 설교를 잘 못하는 게 아니다. 제가 부끄러워해야 되는 게 있다면 지식이 없어서 엉뚱한 것 잘못 떠들어대는 데 있지 않다. 몸은 교회에서 살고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지만 머리부터 발끝까지 세상에 오염되어 있는 가치관, 그저 헤롯이 가지고 있는 자기 집착, 자기 존중, 헤롯이 가지고 있는 자기 욕망, 이것으로부터 자유할 수 없는 이것이 우리가 부끄러워해야 되는 것이다 라고 덧붙였는데요. 이 목사는 끝으로 세상에 대한 불순응은 입으로 되는 게 아니다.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한 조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성령님이 참 부족한 저희 입술을 통해서 말씀이 선포될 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 우리 안에 있는 오염된 생각과 행동과 악한 것들이 치유되는 역사가 예배 중에 일어나게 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상과 같은 소식 전해드리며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